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이 음악 공간이 점차 늘어나는 게 요새 추세인지 모르겠는데 자주 이 새롭게 생긴 뮤직바, 근데 뮤직바도 이제 종류도 여러 가지예요. 음악을 듣는 곳, 진짜 먹고 마시는 걸 그쪽에 좀 더 깊이 들어가는 곳, 다양한 음악 공간들이 생기고 있는데 여기 좀 아주 반가운 곳이 생겼습니다. 신금호역 쪽인데 뮤직 스페이스, 타이틀 자체가 이게 좀 의미심장해요. 찬란한 일상, 찬란한 일상을 꿈꾸는 좀 이따 이 사장님 깜짝 등장을 하는 그런 섹션이 있는데 사장님이 가수입니다. 노래도 아주 잘하고 이 잘생긴 가수분인데 오늘 음악도 잠깐 들어보고 이 모습도 잠깐 굳이 안 나오시겠다는 거를 샘튜브에서는 또 얼굴도 잠깐, 그리고 이 카페에 대한 얘기도 직접 한번 들어보는 그런 코너도 있으니까 꼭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뮤직 스페이스 여기 오픈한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게 좀 됐어요. 한 6개월 이상. 그래도 이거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꽤 많이 들으신 거죠. 공을 굉장히 많이 들였는데 저희는 그런 얘기 안 하면 모르잖아요. 이 사장님이 여기를 준비하시느라고 뒤쪽에 이제 바도 좀 멋있게 만들고, 그리고 이쪽을 다 향해서 음악을 듣게 돼 있는, 또 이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 이거 참 어디 진짜 전문 음악 감상실에서 보는 그런 컨셉의 디자인도 돼 있는, 인테리어 비주얼에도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카페라는 표시가 많이 나는데, 일단 이 뮤직 스페이스의 포인트는 그쪽보다는 어쿠스틱이에요. 이 앞쪽에 소리 나는 부분만 한 게 아니고 전체 공간 천장하고 벽을 전부 다 거기에 엄청난 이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많이 들이셨어요. 그래서 짧게 얘기 드리면 천장도 이게 복합 건물이다 보니까 위에 공간에서 내려오는 소리, 그다음에 여기서 나는 소리가 위로 가는 그런 층간소음을 최대한 그걸 거의 없애버리려고 한 세 가지 공이 들어갔어요. 첫째는 천장에 이제 이런 구조물도 붙이려면 빔 같은 게 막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천장에다 서스펜션을 붙였어요. 자동차처럼 쇼크 absorber처럼 그렇게 표현해서 쇼크이라고 하는데, 천장하고 이렇게 해서 충격, 그러니까 음이 오는 공진을 천장에서 없애버리려고 천장에 고정시킨 그런 서스펜션 장치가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거기서 곧 아래층까지는 글라스 울, 좀 더 푹신한 그런 솜 같은 그런 섬유사 뭉치를 이렇게 넣어서, 뭐 아시겠지만 그렇게 하면 음의 흡음도 되지만 여러 가지 난반사나 기타 울리는 소리들을 많이 잡아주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런 글라스 울이 들어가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소위 완전히 철판 같은 마그네슘 보드를 붙였어요. 굉장히 경도가 높은 마그네슘 사이에 고무 같은 탄성 있는 물질을 넣어서, 그거는 저음 같은 게 나오면 저음 대부분을 울림이 더 이상 이 벽을 뚫고 가지 못하게 그렇게 하면서도 완충을 시키는 흡음 기능과 함께 저음이 통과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삼중 장치를 해서 만들은 게 천정하고 벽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도 바닥에 이제 모래를 다 채웠어요. 단이 약간 있잖아요. 스피커가 이제 놓이는 이 단에는 모래를 채우고 나서 지금 같은 마그네슘 보드랑 글라스 울 이런 걸 다 집어넣어서 전방위로 음향에 신경을 많이 쓴 곳입니다. 음악 들으라고. 그리고 음악 듣는 동안 이렇게 뭐 냄새나고 이러는 거 그런 거 따지시는 분이라 이게 음식 냄새 나게 이렇게 하면서 음악 듣는 거 그런 거 없게 그냥 깔끔하게 좋은 향만 나는 채로 음악 들리게 그런 공간입니다. 저 익숙한 여기 시스템 보면 PMC fact 12가 있죠. 그리고 이제 또 본인이 이 공간에 어떤 소리를 만들어내시려고 특별히 이 지금 <laughs> ATC 7이죠. 이 제품을 가상 동축으로 fact 12 위에 얹어서 이렇게 배열을 한 그런 구조를 하고 있고, 그리고 KEF, 저희 아시겠지만 KEF LS50 이런 게 같이 있어서 여러 사운드를 한꺼번에 이거 듣고 싶으신 분과 이 큰 스피커로 듣고 싶으신 분 그때그때 스위칭해서 시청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곳 소리를 그럼 한번 들어보고 음악을 들은 다음에 사장님한테 직접 뮤직 스페이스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프라이즈 이벤트가 하나 있는 게, 음악 들어본 다음에 한 곡이 잠깐 나올 텐데 그게 이 사장님이 레코딩한 곧 발표가 될 노래를 원래는 이렇게 들려드리면 안 되는데 샘튜브에서 특별히 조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나서 사장님한테 이곳 뮤직 스페이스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She was more like a beauty queen from a movie scene. I said, don't mind, but what do you mean? I am the one who would dance on the floor and around. She said, I am the one who would dance on the floor and around. She told me her name was Billie As she caused a scene, then heavy hair turned with the eyes that dreamed of being the one who would dance on the floor and around. People always told me, be careful what you do. Don't go around breaking young girls' hearts. And mother always told me, be careful who you love, and be careful what you do. 'Cause the lie becomes the truth. Hey, the Billie Jean's not my love. She's just a girl who claims that I am the one.
사랑 참 쉽다 했지. 이별한 며칠부터 무얼 해야 할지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음악에 함께 듣던 네가 내리면 웃으며 내게 안길까봐 이젠 행복하다 할까. 눈물 무거워 널 잊기에 좋은 날 조금만 조금만.
자, 음악 잘 들어보셨나요? 뮤직 스페이스를 만드신, 이 공간 이렇게 멋지게 만든 뮤직 스페이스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야, 수고 많으셨는데요. 이런 공간을 만드시느라고.
예, 예.
이런 거 만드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예전부터 진짜 한 20대부터 이런 데를 한번 만들어 봐야지 막 그러셔서 만드신 거 아니에요? 또 실제로 뮤지션이기도 하고.
네, 맞습니다. 이제 음악을 원래 좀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뭐 업으로 삼으려고 연습도 오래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연습실을 이전을 하게 됐고, 연습실이 재개발되면서 그러는 김에 평소에 꿈꾸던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이제 제가 겸사겸사 같이 만들게 됐습니다.
그죠? 네. 그쵸. 네. 음악도 듣고 가끔 나도 이제 공연도 하고 언젠가 여기서 공연할 날도 분명히 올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지금처럼 하면.
맞습니다.
노래가 너무 좋은데, 이거 언제 발표한 노래인가, 예정인가요?
예. 아니, 원래는 이제 24년 겨울쯤에 예, <laughs> 재작년인데 12월 1일에 이제 제가 이거를 프로듀싱 해주신 더원 형님한테 연락을 해서 예,
네. 아, 맞아. 그러셨다 그랬지. 재작년이지, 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 네. 더원하고 친하시다 그랬죠. 아, 얼마나 굉장히 든든하겠는데, 진짜.
예.
예.
근데 그래서 이제 녹음은 24년 4월에 끝났고요.
예.
그래서 이제 한번 6개월 정도 연습을 해서 한번 10번 부르면 9번, 10번 나오게 그 컨디션을 만들어 놨는데 알다시피 <laughs> 연락을 하고 난 이틀 뒤에 계엄이 터지는 바람에 잠정 중단이 됐고, 예, 그렇게 미뤄지게 됐습니다.
예. 난리가 나서. 아이고, 참네. 여하튼, 그래서 이제 새로 그럼 발매 일정이 잡히셨어요?
아니, 그거는 뭐 서로 이제 뭐 믿고 있는 그런 가운데인데 이제 아무래도 발라드 곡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름보다는 뭐 가을, 겨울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올 가을쯤에 어딘가에서 이제 앨범 전체가 아니라 이 노래가 어딘가에서 이제 뮤직 서비스 회사에서 이제 미리 그런 얘기해서 그런데 저도 그쪽에 좀 오래 종사한 사람이라 감이 되게 좋은데요.
예. 예, 네. 네. 예.
히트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투자할 방법이 없나?
네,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따라갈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 뮤직 스페이스 얘기 좀 해주세요. 이 제목도 아예 찬란한 일상이라고 별명까지 붙이신 그런 공간인데.
일단은 뭐 음악을 듣는 공간이기 때문에 뮤직 스페이스라는 걸 정체성을 하나 주고 싶었고요.
예.
그 다음에 기본적인 어떤 네이밍을 뭐 작은 거인처럼 약간 상반되면서 독특한 걸 좀 짓고 싶었어요.
그쵸. 예. 아, 완전 철학적인.
예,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일상이라는 게 사실은 뭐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은 똑같이 반복되기 때문에 지루하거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또 반대로 생각을 하면 일상만큼 또 소중한 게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예, 그래서 그게 안 돼서 뭐 병원에 누워 있는 분이라든지 뭐 많단 말이죠. 그래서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매일 반복이 되는데 그런 거에서 잠깐의 어떤 위로, 휴식 그런 거가 된다면 일상도 진짜 찬란하지 않을까.
그러게 말입니다.
예,
굉장히 의미심장하고 아주 좋은 말이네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뮤직 스페이스라는 데를 와서 이렇게 잘 꾸며진 공간에서 내가 원하는 신청곡을 하나 이렇게 시원하게 듣든지 아니면 잔잔하게 음악에 잠기든지 그러면 일상이 진짜 빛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찬란한 일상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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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들도 아주 지금은 조명을 저희 촬영하느라고 이렇게 환하게 해놨는데, 음악 들을 때 보면 뭐 그 음악이 뭐 시끄러운 음악이든 뭐 조용한 음악이든 앉아서 음악에 몰입할 수 있는 또 옆에 테이블마다 램프도 하나씩 있고 멋있습니다.
예,
공간 자체가 아예 좀 흔한 말로 이 격조가 높다고 그러나? 하여튼 그 찬란하게 나 오늘 힘들게 살았는데 퇴근하고 여기 오니까 찬란해졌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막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게 잘 꾸미셨습니다.
예.
조만간 이제 지금 새로 레코딩하신 이 음악도 듣고 곧 유명해지실 분일지 모르니까 하여튼 미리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이 뮤직 스페이스 저희 이쪽에 연락처랑 주소 알려드릴 텐데, 여기가 보니까 많이 막 이렇게 소위 막 사람들이 몰리는 동네라기보다 바로 옆에 이 신당동 옆에, 요새 또 신당동이 왜 hot place가 되어 가는지 모르겠는데, 신당동 뭐 충무아트리는 이쪽에 공연도 보러 오시고 떡볶이 먹으러 오셨다가 <laughs> 음악 들으러 갈래? 하고서 이렇게 한번 움직이시면 바로 옆에 있는 전체적으로 한 정거장, 두 정거장밖에 안 되는 곳이니까 그렇게 놀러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 하나 좀 알려드려야 될 게, 사장님이 이 뮤지션이다 보니까 아직은 이제 나중에 또 바뀔 수도 있지만 밤에 문을 좀 일찍 닫습니다. 밤 10시면 문을 닫으신다고?
<laughs> 네, 맞습니다.
한참 그때 막 사람들이 오기 시작하는 시간이 있는데 <laughs> 직접 뭐 작업하셔야 되고 뭐 그래서 그러신다고 들었는데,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저도 이제 항상 어느 정도 제 연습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그러고 하려고 차렸는데 뭐 진짜 돈만 벌려고 그러면은 뭐 진짜 아침부터 뭐 풀로다가 뭐 12시간 해도 되지만 그 정도는 끝나고 들어가서 좀 쉬어주고 몸 컨디션도 만들고 뭐 장사 준비도 하고 그러려면 저는 이게 좀 적당하다고 봤는데 네.
아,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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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왜냐면 흔한 일반적인 경우에는 <laughs> 가게를 차렸으면 <laughs> 장사가 먼저지. 그래갖고 그러고 나서 남는 시간에 연습을 하거나 이제 연습을 아예 안 하거나 이제 이런 <laughs> 경우가 많은데, 운동을 하는 분이든 예능을 하든.
예.
근데 나는 10시에 끝나야 내가 원래 해야 되는 뮤지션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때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오늘 10시에 닫으니까 뭐 2차 가고 이렇게 오지 마시고 처음부터 일로 오세요. 저녁 일찍 드시고 오시고 첫 장소 찾아오셔야 되는 그런 시간이, 퇴근하고 바로 와서 첫 장소로 와서 그때 뭐 한잔 하고 싶으신 분 한잔 하시고 또 커피 마시면서 음악 들으실 분 들으시고 혼자 오셔도 되고 여럿이서 오셔도 되고 그러고서 끝나고 2차 가세요. 딱 그 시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조만간 만나기 어려운 거 아니에요? 나중에 너 누군데? <laughs> 뭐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유명해지시고 나면.
이 가수로 또 유명해지실 분이니까 미리 얼굴 잘 확인해 두시고, 그 전에 뮤직 스페이스에 자주 오셔서 이 찬란한 일상도 꿈꾸시고 이렇게 얼굴도 터놓으셔야 나중에 유명해진 다음에 와서 아는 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뮤직 스페이스에 와서 공간 소개도 해드리고 사장님 모시고 뮤직 스페이스에 대한 얘기를 같이 좀 나눠봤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아, 제가 온 거구나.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하여튼 인터뷰 감사하고 저도 종종 이 아는 분들하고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하게 좋은 음악 즐기시면서 뭐 간단하게 진짜 음악과 술에 약간 젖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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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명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